괜히 주변 친구들이 그러는 거지. 아, 뭐냐? 옷 샀냐? 어? 지가 보기에 멋있다는 거야. 아니 뭐, 아예 여자친구가 뭐 사줬어. 요런 거. 남자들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한다니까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수많은 연애 문제들에 대해서 함께 풀어보는 마선생입니다. 자, 오늘은 남자는 이런 선물하는 여자에게 매력을 느낀다라는 제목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유튜브에서 뭐 남자, 뭐 선물, 가격대별 추천, 뭐 연령대별 추천, 뭐 남자 선물 베스트 5 뭐 이런 데서 너무 많잖아. 향수, 뭐 애플워치, 에어팟에 면도기, 뭐 지갑. 근데 여러분들 어때? 되게 뻔하잖아. 지겹잖아 벌써부터? 그만큼 어버이날 무슨 아빠 선물 마냥 너무 흔해져 버렸다고. 그래서 오늘 제가 기본적으로 이 선물에 대한 여자와는 조금 다른 남자들의 그 시선, 관점? 그걸 세 가지에 걸쳐가지고 말씀드릴 거고, 각각에 따른 뭐 적절한 예시 이렇게 깔끔하게 딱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일단은 썸이라든지 뭐 시작하지 얼마 안 된 그런 커플로 제가 한정을 지을 겁니다. 아, 내가 이 남자에게 뭔가 매력 어필을 좀 하고 싶다. 임팩을 심어줄 필요가 있는 상황. 아니 그렇잖아. 사귄 지 조금 된 커플들은 그냥 뭐 필요한지 물어보고 그거 사주면 돼요. 뭐? 자, 그런 의미에서 첫 번째, 센스 있는 선물. 아니 뭐 말은 쉽지. 아니 그놈의 센스가 도대체 뭔데? 이 센스라는 놈의 정체부터 알고 가셔야 돼요. 실제로 남자들이 누나 있는 애들을 참 부러워해요. 왜냐면은 왠지 누나가 있으면 옷도 사줄 것 같고 코디 이런 것도 해줄 것 같거든. 아니 그리고 막 몇십 년을 찐타같이 살아오다가 이제 연애를 막 시작했어. 그러면 애가 옷도 좀 깔끔해지고 뭔가 스타일이 괜찮아진다고. 이게 뭐겠어? 내 여자친구가 뭔가 나를 좀 챙겨줄 것이다. 이런 기대를 하고 있다는 뜻이죠. 그리고 여러분도 그 남자친구에게 하는 선물로 인해 가지고 이 남자가 아, 내 여자친구가 나를 챙겨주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강하게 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. 이게 바로 센스. 괜히 주변 친구들이 그러는 거지. 아, 뭐냐? 옷 샀냐? 어? 지가 보기에 멋있다는 거야. 아니 뭐, 아예 여자친구가 뭐 사줬어. 요런 거. 남자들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한다니까. 아니 뭐 그렇다고 당장 옷을 사줘야 되나? 이게 아닙니다. 나름 패션 고자처럼 보이는 애들도 자기만의 고집이 있어, 스타일이 있다고. 그러니까 괜히 옷 사줬다가 뭐 잘 입지도 않고 괜히 그거 보고 또 서운해지고 이런 불편한 상황 만들지 말자고요. 그냥 옷은 좀 더 친해진 다음에 같이 쇼핑 가가지고 그때 골라주면 돼요. 그럼 뭔데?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화장품을 추천합니다. 화장품이 그래도 옷보다는 취향을 확실히 덜 타. 그리고 화장품을 안 쓰던 남자들도 뭐 앰플이다, CC, BB 이 정도 레벨까지만 아니면은 그냥 주면 곧잘 써요. 그리고 잘 안 쓰던 남자들일수록 쓰는 순간 효과가 직방으로 나타나고. 그래서 제가 추천한 건 라노아의 포쉬 레볼루션 3종 세트입니다. 맞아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거 맞아. 광고.
아니 그렇다고 우리 사이에 막 이렇게 중간에 끄고 그러지 말자 진짜 서운하게. 아니 광고도 내가 이렇게 가끔씩 받고 뭐 기분도 좋아지고 텐션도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영상 열심히 만들면 이 서로 좋잖아, 그지? 그러니까 1분만 딱 참고 들어봐. 일단 패키지가 세련되고 괜찮죠? 아니 남자들이 이렇게 약간은 시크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이 남자다운 느낌의 패키지를 진짜 좋아한다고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스킨이 좀 산뜻해. 여자들 스킨처럼 막 점성이고 이런 타입이 아니라는 거지. 그리고 로션도 마찬가지야. 적당히 촉촉하면서도 애매하게 끈적거리는 그런 느낌이 거의 없어. 이 남자들이 뭔가 이 지성 피부가 되게 많거든요. 개기름에 막 여드름에 막 트러블까지 난리도 아니거든. 기본적으로다가 남자들이 이런 피부 스타일인데 여기다가 유분 많은 거 발라버리잖아. 난리 납니다. 그렇잖아. 기껏 사줬는데 막 트러블 생기고 여드름 나고 그러면 속상하잖아. 근데 이 스킨이라는 로션은요, 그 유분, 수분 요 밸런스가 진짜 잘 잡혀있어. 내가 나름 쇼호스트 되기 전에 아모레퍼시픽이라는 회사에서 리리코스 브랜드에 있었거든요. 요런 거에 은근 깐깐합니다. 그리고 이게 향이 은근 좋아요. 남자들 입장에서 괜히 더 바르고 싶어진다니까? 왜 예전에 남자들이 정말 많이 쓰던 그 폴로 스포츠라는 향수가 있었거든요. 약간 상쾌하면서도 적당히 남자다잉? 요런 느낌이 있는 향이었어. 비슷해요. 훈내 난다고 하지. 훈남 스멜. 그렇다고 뭐 엄청 막 톡 쏘진 않지. 요렇게 살갗에 적당히 코를 갖다 대야지 느껴지는 정도? 아니 여러분 입장에서 좋잖아. 데이트하면서 손도 잡고 스킨십 적당히 할 때 그 냄새가 내 남자친구의 살갗에서 느껴져. 괜히 뿌듯하지 않을까? 내 덕분에 내 남자친구 괜히 막 훈남 된 것 같고. 그리고 이 세트 안에 요 크림이 있습니다. 웬만한 남자들은 스킨, 로션 그리고 크림 정도만 발라줘도 스킨케어는 뭐 더 이상 할 게 없다고 보면 돼요. 이제 슬슬 뭐 찬바람 불기 시작하잖아. 그때 요걸 선물로 주면서, 오빠 여름엔 몰라도 9월부터는 요런 거 좀 발라줘야 돼. 스킨 로션 바르고 난 다음에 크림 발라. 크림 바를 때도 요 집게 손가락 말고 이렇게 안 쓰는 손가락들 있잖아. 요런 걸로 살짝 이렇게 손가락으로 바르는 거야. 손바닥으로 막 이렇게 문지르는 거 아니야. 그리고 다음날 만져봐. 오빠 피부 완전 보들보들 애기 피부 같다? 이렇게 약간 귀엽게 말해주라고. 알지? 남자들 스스로 아 내가 여자친구 덕분에 더 좋은 남자가 됐다, 이런 감정을 느끼기 시작하는 거죠. 아 이 여자랑 연애하기 진짜 잘한 것 같아, 이런 생각 안 들겠어? 뭐? 자, 그리고 두 번째, 정성이 느껴져야 합니다. 센스라는 단어만큼이나 이 정성이라는 단어도 참 모호해, 그지? 도를 아십니까? 따라가 봤어요? 거기 가면요, 자꾸 뭐 정성을 들이라 그래. 돈 내란 얘기지. 이게 정성이야 뭐야. 딱 그거지. 받는 사람이 느끼기에 아, 이 사람이 나를 정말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구나, 요 느낌. 그냥 돈만 쓴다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. 준비하는 과정 중에 내 생각도 좀 해주고 뭔가 신경을 쓴 티가 난다라는 거지. 근데 미리 말하는데 뭐 거북이, 학 이렇게 접는 거 아니다. 가장 심플하고 쉬운 거는요, 편지. 하다못해 뭐 10,000원짜리 핸드크림을 주면서도 이렇게 간단한 엽서 같은 그런 편지 있죠. 이거 딱 주면서 오빠 이거 핸드크림 쓰고 이건 꼭 집에 가서 읽어봐. 괜히 운전하는데 중간에 읽어보지 말고. 얼마나 달달해. 그리고 편지보다 조금 더 효과가 큰 방법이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둘이 데이트를 해. 근데 조금 외곽으로 빠지기로 했단 말이지. 오고 가고 최소 두세 시간은 운전을 해야 돼, 남자가. 그때 차 안에서 먹을 샌드위치라든지 간식거리라든지 과일 같은 거 썰어서 준비하는 거죠. 막 포크로 찍어가지고 옆에서 막 주고. 이게 효과가 진짜 커요. 크게 두 가지 효과인데, 어떻게 보면 남자가 운전도 하고 기름값도 쓰는 거죠. 근데 여자가 대신에 먹거리를 준비하는 거잖아. 기본적인 개념이 탑재된 여자로 보인다는 거죠. 남자들이 이거 안 보는 척하면서 은근 본다니까? 심지어 뭐 스타벅스 가가지고 샌드위치랑 커피 사온 것도 아니야. 자기가 직접 준비한 거야. 새삼 진짜 여자로 보인다는 거죠. 여성스러운 매력. 야, 이 여자가 나중에 내 아이의 엄마가 된다면 어떨까? 남자는 기본적으로 이런 생각 늘 하거든. 이 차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, 남자들 선물로 방향제 진짜 많이 하죠. 근데 이것도 약간 뻔할 수가 있다? 그래서 내가 뻔하지 않는 팁을 줄게요. 이 남자들에게 있어서 차라는 공간은요, 약간 어렸을 때 장난감 모여있는 그 방 같은 느낌이거든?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는 방향제마저도 약간의 재미 요소를 주라는 겁니다. 이건 진짜 광고 아니야. 나 URL 이런 것도 몰라. 이건 와이프가 자기 돈으로 사가지고 나한테 선물한 겁니다. 뭐 와돈 와산 이런 거지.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 차에 타는 남자들이 다 물어봐요. 어디서 샀냐고. 뭐 엄청 유명한 브랜드도 아니야. 향도 그냥 무난해. 근데 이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거예요. 이거에 남자들이 미쳐버리는 거지.
뭐?
그리고 마지막, 진짜 비싼 선물, 뭐 명품 선물 받으면 남자들이 그렇게 감동을 할까? 좋아할까? 남자들이 요즘에 여자 볼 때 경제관념, 이거 진짜 중요하게 보는 거 아시죠? 여자들의 능력이나 재산을 본다는 게 아니라 혹시라도 이 여자랑 결혼하고 난 다음에 무슨 밑빠진 독에 계속 물 붓는 거 마냥 이렇게 노예처럼 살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걱정을 늘 하게 되어 있다고 남자는. 마치 여자가 혹시라도 이 남자 결혼해가지고 나중에 바람 피는 거 아니야? 이런 걱정 늘 하는 것처럼. 이러니 정상적인 생각이 박혀있는 남자라면은 여자가 허구한 날 명품 선물, 비싼 선물 해주는 거 마냥 좋아하겠냐고요. 물론 뭐 남자친구가 먼저 명품 선물을 했고 그에 대한 뭐 보답 차원에서 또는 적당한 선에서 하는 명품 선물, 비싼 선물, 이건 괜찮지. 근데 이게 좀 과해지는 순간 본능적으로 남자들은
뭐?
자, 오늘은 남자에게 선물 한 번으로 특별한 매력을 가진 여자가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결론은 세 가지죠. 센스, 정성, 그리고 개념. 근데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뭐 혼자서 생각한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. 이 상대방, 남자친구 입장에서 진정으로 내가 이해하려고 노력했을 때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거죠. 자, 그럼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